여기 작네.
10층 맥퀸즈풀. 어, 그러네.
메인
여긴 밖에. 밖에 나가는데. 여기를 이용할 수 있는 거야.
여기 이런 것도 있네.
이그제큐티브.
아.
여기 수영하면 되지. 이렇게 왔다 갔다. 안 되나?
<laughs> 너무 낮은데?
<laughs> 그래?
힘이 없어요.
<laughs> 와, 아찔하다, 여기.
오! 막힌다. 너무 막힌다.
쩔어, 쩔어.
우와.
쩔어, 쩔어. 순심씨, 최순실씨.
손실.
<laughs> 여기 맥킨즈.
헐. 하우스가 가세.
자, 오늘을 기념하며
짠.
마시겠습니다.
스파클링 와인. 음. 음.
분위기 너무 좋다.
음.
아침 조식.
영화를 또 보겠어.
이거는 뭐죠?
계란찜.
계란찜인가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기는 이런 느낌. 아침 산책 가겠어요. 여기로 가면 해동용궁사. 우리 여기 아까 어제 갔던 수영장.
29분. 아, 이제 웨이트하러 내려가 보겠습니다. 유산소는 9층에 있고 웨이트는 8층으로. 아, 밖에 근데 날씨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도 수영하는 사람 있네. 아, 여기에서 웨이트를 하면 됩니다. 햄버거, 햄버거, 맥주.
근데 어떻게 먹어야 돼요?
이거 눌러가지고 김치 하나 먹을까?
이것도 너무 먹고 싶네.
잘라서 먹어, 빼서.
너무 커서.
나 먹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먹을 거 없다니까?
그래? 안 먹어?
아, 나 시도도 못하겠어.
시도도 못하겠어?
어.
알았어. 먹겠습니다. 안 되겠는데, 나도?
안 돼.
그러기는 안 되겠네. 안 되는데. 맛있다. 자기 건 안 돼, 튀김이라서. 너무 커서. 안 돼, 안 돼. 자기 건 뺏어 먹어. 아, 이거 노래 너무 많이 나오면 안 돼.